리니어로 바벨 로우랑 비슷합니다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진짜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
넷, 다섯.
진짜 좋습니다.
어디 잡았어요, 이제?
저 여기 잡았어요.
여기?
네.
약간 위에 잡아야 되겠다, 나.
나 열 위에 말씀입니까? 하나, 둘.
둘. 선생님 발 위치 어디다 둬요?
저 딱 이 칸에 맞췄습니다.
여기?
네.
선에?
하나, 셋. 하나, 넷. 아, 진짜 이거 병입니다.
선생님 몰라요? 운동하고 나서 바로 근육을 이렇게 짜주면서 isometric 전문 용어. 아, 여덟, 아홉.
이 각이 조금 올라오면 좀 괜찮은 것 같지 않습니까?
그거를 확실하게 못 느껴가지고
약간 대표님 근데 바벨 로우 하실 때 살짝 상체 조금 세우지 않습니까?
상체가 많이 누웠지.
네, 많이 누웠습니다.
그래서 힘을 더 못 쓰는 것 같아.
네.
상체를 조금 세워볼게, 그러면.
나야의 나나.